안녕하세요. 공감브레인입니다. 오늘은 벌써 마흔이 된 딸에게 엄마가 전하는 따뜻한 인생 조언. 오늘은 한성희 작가님의 벌써 마흔이 된 딸에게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책은 마흔이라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딸에게 엄마가 전하는 삶의 지혜를 담고 있어요. 삶, 사랑, 건강, 돈, 인간관계까지 꼭 새겨야 할 조언들이 가득한데요. 함께 살펴볼까요? 1. 마흔, 더 이상 남 눈치 보지 말고 내 삶을 살자. 마흔이 되면 남의 시선을 덜 신경 쓰게 될 줄 알았는데 여전히 눈치 보며 살고 있지 않니? 이제는 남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을 살 때 남과 비교하는 습관을 버리고 나만의 속도로 살아가자. 완벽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부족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. 2. 부모도 완벽하지 않다. 미움도 내려놓자. 부모라고 해서 다 옳은 선택을 한 건 아니야. 우리도 시행착오를 겪으며 살아왔단다. 부모와의 관계에서 쌓인 감정이 있다면 이제는 조금씩 내려놓을 때. 부모도 한때는 서툰 30대, 40대였음을 이해하자. 과거에 얽매이기보다는 지금의 관계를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. 3. 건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다. 젊을 땐 몰랐지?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. 하지만 이제는 내 몸이 신호를 보내고 있을 거야. 마흔 이후에는 건강이 곧 자산. 무리한 다이어트보다 꾸준한 운동이 더 중요하다. 정기 건강검진은 필수. 작은 이상 신호도 그냥 넘기지 말 것. 4. 돈은 자유를 위한 도구, 제대로 관리하자. 돈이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불행해질 확률이 높아진단다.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꼭 필요한 곳에 돈을 쓰자. 나를 위한 투자도 중요하지만 미래를 위한 준비도 잊지 말 것. 경제적 자유는 곧 인생의 자유와 직결된다. 5. 인간관계 적당한 거리 두기가 필요하다. 마흔이 되면 관계의 우선순위를 정해야 해. 모든 사람과 잘 지낼 필요는 없다. 에너지를 빼앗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자. 진짜 내 편인 사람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. 마흔이 되면 인생이 더 단단해질 줄 알았지만 여전히 흔들릴 때가 많죠. 하지만 이제는 조금 더 나를 위해 살아도 괜찮아요. 오늘 소개해드린 벌써 마흔이 된 딸에게 여러분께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요. 더 좋은 책 리뷰로 다시 찾아올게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